자, 이제 마지막 파이널 어, 사 강에 진출할 선수가 여기에서 뽑히게 됩니다. 어, 사 위로 올라온 이미숙 선수가 미리 기다리고 있었고요. 진명갑 선수가 육, 칠, 팔 위전 그리고 이제 그 전 라운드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까지 올라와서 이미숙 선수와 대결을 하게 됩니다.
네.
자, 먼저 준결승 사 위로 올라온 이미숙 선수가 지금 화면에 비춰지고 있죠. 다이나믹 클럽의 이미숙 선수. 자, 이에 맞서는 참 우여곡절 끝에 뭐 산전수전 진짜 다 겪었습니다. 진명갑 선수 비춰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두 선수는 특히나 같은 클럽 소속의 선수이기 때문에 이 대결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두 선수 모두 이곳 삼성볼링장 소속 선수들입니다.
네네. 자, 이미숙 선수가 먼저 일 프레임 첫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육십 센티미터에 이십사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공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숙 선수는 워낙 뭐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자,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첫 번째 투구 시원하게. 오.
원투 쪽으로 넘어갔죠.
예, 예.
어, 이미숙 선수도 지금 초반부터 왼쪽 레인을 만나서 지금 빠르게 왼쪽으로 진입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처음부터 일단 감을 분명히 잡아줘야 돼요. 왼쪽의 숙제를 해결하기 위-, 해결을 해야지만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덟 개의 핀 넘어뜨리고.
네.
자, 사실 쉽지 않은 스-, 스페어인데, 그렇죠.
아, 한 핀만 잡죠.
한 핀만. 아, 이미숙 선수 처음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자, 진명갑 선수가 이제 또 준비를 하고 있죠. 아, 진명갑 선수는 시종일관 좀 어려움에 처해도 표정이요, 어려움에 처할수록 더 차분해지고 더 냉철해집니다.
네. 맞습니다. 육, 칠, 팔 이전에서 더블 치고요.
음,
또 이전 라운드에서도 구, 십 프레임 쳤죠.
예, 예. 자, 첫 번째 프레임 일, 삼 번, 십 번이 흔들흔들 넘어지지 않습니다.
네. 예상대로 일단 우측 레인에서는 정확하게 원, 쓰리를 진입을 시킵니다.
네.
이전 라운드에서 진명갑 선수가 중후반부터 왼쪽 레인에도 분명히 라인을 잡았었거든요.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이번 지금, 어, 세 번째 경기가 좀 하이 게임으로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해봅니다.
예, 예. 네. 자, 분명히 오른쪽 레인에서는 큰 어려움이 없었던 진명갑 선수 십 번 핀 안정적으로 처리. 자, 이미숙 선수와는 사뭇 다른 일 프레임이었습니다. 자, 이제 레인을 옮겨서 진명갑 선수가 이 프레임을 준비합니다.
두 선수 같은 경우는 같은 클럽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죠.
네네.
그리고 이런 뭐 어떻게 보면 자체적인 경기 같은 것도 많이 열었기 때문에 상대 실력도 충분히 알 수 있고요.
그렇죠.
다이나믹 클럽에서 남자의 최고의 선수 또 여자 최고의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네. 자, 어떤 선수가 미스를 덜 하느냐, 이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자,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 성공합니다.
어!
진명갑.
아, 왼쪽 레인 어렵, 어렵거든요.
네.
진명갑 선수가 지금 이전 두 경기를 치르면서 찾아냈어요.
예, 예.
예. 해결을 해냅니다.
예.
분명히 라인은 다르게 쓰고 있을 거고요. 아, 지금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네.
<laughs> 자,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일, 삼 번.
어우.
음, 한 핀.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다행히 스플릿은 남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사 번, 구 번 핀이 서 있다가 사 번이 쓰러진 상황이거든요. 어, 이렇게 지금 one three 쪽으로 두껍게 공략은 됐지만 진입이 됐다는 것은 이미숙 선수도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자, 구 번 핀이 남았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어려운 핀은 아니에요.
네.
스페어 처리 보겠습니다.
그렇죠. 우측 핀이 남았기 때문에 하드볼을 들었고요.
자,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지금 이미숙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스트라이크예요. 예. 아니, 오히려 좀 왼쪽 레인에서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전 라운드에서 전혀 다른 모습.
네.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가 계속 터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머릿속에 아주 많은 생각으로 엉켜있을 생-, 것이에요.
예.
하지만 진명갑 선수가 조금 유리할 수 있는 부분은 세 경기째거든요, 지금.
예, 예, 그렇죠.
충분히 이점이 있습니다.
음. 자, 이미숙 선수 이제 스트라이크 터질 때 됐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두껍게 일단 one three로 진입을 시킵니다. 회전은 많지 않지만 스피드가 빠른 이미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밀어치는 샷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숏훅을 구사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라인이고요. one three로 저렇게 두껍게 공략을 시켜서 스프-, 스트라이크를 치는 확률이 아주 높은 선수입니다.
네네. 자, 이미숙 어, 본인의 루틴을 조금씩 조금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번 연속!
그렇죠. 어우, 잘 쳤는데요. 아, 잘 쳤어요.
<laughs> 예.
이미숙 선수가 지금, 어, 우측 레인에서는 약간 누르는 듯한 샷을 했고요.
예, 예.
왼쪽에서는 약간 뽑는 듯한 스윙이 나왔습니다.
음.
왼쪽 레인이 지금 반응이 더 빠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입을 시켰거든요.
예, 예.
아, 너무 안타깝게 지금 핀 액션이 일어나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맨 끝에 남아있는 칠 번 핀 참, 어, 심술궂네요.
자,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칠 번 핀 처리합니다. 이미숙. 자, 같은 클럽의 선수이기 때문에 예, 서로 좀 웃으면서 경기를 합니다만 어쨌든 이 티비에 나오는 본인의 모습을 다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두 선수가 서로 잘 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의 경쟁을 펼치고 있지만 사 강에 진출하고 싶은 마음은 똑같을 거예요.
아, 그럼요.
네.
예.
<laughs>
자, 팔 위부터 차근차근 오 위를 이기고 이제 사 강 진출전에 들어온 진명갑. 오 프레임. 어, 이번에 완벽했어요.
아, 네.
예. 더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볼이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깔려 들어가면서 그냥 볼이 one three 쪽으로 hitting되는 순간 ten pin까지 빠졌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샷이었어요.
예, 예.
그렇죠.
아. <laughs> 이제 좀 진명갑 선수도 여유가 생기네요.
<laughs> 맞습니다. 초반에 너무 경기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기 때문에 진명갑 선수가 조금 고민하는 모습이 많았지만 오늘 대체적으로 좀 아주 신중하고 진지하게 지금 투구에 임하는 그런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터키 기회죠.
자, 육 프레임 터키에 도전하는 진명갑. 오, 터키.
네.
자, 이제 진명갑 선수는 감 잡았어요. 예.
그렇죠. 아주 낮은 자세에서 볼을 들어 올려주고요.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지만 강력한 훅을 일으키면서 one three로 진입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여유롭습니다, 이제. <laughs> 진명갑 선수 분명히 저 미소가 없었거든요, 이전에는.
<laughs> 네.
자, 같은 클럽 소속의 이미숙 선수와 맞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과연 사 강에는 누가 나갈지요? 자, 육 프레임 이미숙. 자, 첫 번째 투구. 오, 야.
아, 안쪽이에요.
왼쪽으로 거의 일 번을 그냥 밀고 들어가서 자, 우측에도 좀 스플릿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히 이제 왼쪽 두 핀만 남았습니다.
네. 음. 어, 이렇게 되면 점점 핀차가 버-, 벌어질 수밖에 없죠.
많이 벌어졌어요. 예.
네. 이미숙 선수가 사 위로 진출을 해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진명갑 선수가 안 올라오기를 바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자, 두 핀 처리했습니다.
<laughs>
자, 이미숙 선수 이제 칠 프레임.
네.
자, 이미숙 선수도 아, 좀 스트라이크 행진을 가줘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이 워낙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말이죠. 자, 갑니다. 아, 이제 스트라이크 나왔네요.
아.
예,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네, 이미숙 선수는 준결 점수에 하이 게임이 있습니다. 이백칠십일 점이 있거든요.
네네.
네. 높은 점수를 기록한 만큼 한번 라인이 나오면 분명히 장타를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준결에서 레인이 까다로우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 하이 게임을 치면서 진출한 선수기 때문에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진명갑
네, 포백어.
칠 프레임.
네, 그렇죠.
Four bagger 가죠. Four bagger.
아우. 아, 힘든 것 같아요.
예.
보시는 분들은 지금 더블 터키 four bagger까지 기록했는데 뭐가 힘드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설렁설렁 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어려운 레인에서 각자 다른 라인을 사용하면서 four bagger를 기록하기까지는 아주 지금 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점점 핀 차이를 어머 계속 늘려가고 있습니다. 진명갑. 오, 이게 웬일입니까?
오! 아, 이러니까 저희가 항상 얘기하죠. <laughs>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저 핀 같은 경우는 잡기가 좀 까다롭죠.
예, 예.
그리고 초구에 다섯 핀을 쳤기 때문에 four bagger 이후에 다섯 핀, 핀 미스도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스플릿이 나서요. 이 과연 이걸 다 칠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 예, 오른쪽 욕심내지 않고 세 핀만 처리합니다.
세 핀만 잡죠. 네. 맞습니다. 일단 최대한 많은 핀을 잡아줘야 됩니다.
네네. 자, 일단 백칠십일 점.
이렇게 되면 이미숙, 이미숙 선수에게도 분명히 기회가 있죠.
예, 예.
여기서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하나 더 치고 하나만 더 친다 하더라도 한 열 핀 내외로 따라잡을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됩니다.
네네. 자, 이미숙 선수가 여기서는 정말 스트라이크가 필요합니다.
네, 우측에 자신 있는 레인이기 때문에 당기지만 않으면 되는데요.
자, 가는데요.
아, 안쪽이에요.
아, 이 코스 자체가 좀 심상치가 않다 했습니다. 좀 가운데를 너무 밀고 들어갔네요.
맞습니다. 이미숙 선수가 왼쪽 레인 같은 경우는, 어, 약간 밋밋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 오른쪽 레인 같은 경우는 왼쪽보다 밋밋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뭔가 눌러치는 느낌이 계속 있어요.
예, 예.
정확하게 진입이 됐을 경우에 one three 꽉 차게 들어가지만 약간 안쪽으로 당겨졌을 경우 지금 같은 샷이 나옵니다.
예.
예. 오.
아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예. 어우, 큰데요. 이거는, 이거는 큽니다.
네.
아, 진명갑 선수가 핀미스를 하는데 똑같이 이미숙 선수 핀미스를 해버리네요.
그렇게 되면 그 많은 핀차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한 네 프레임 차 채 안 나는데, 아하, 보겠습니다.
네. 어우.
음, 이미숙 선수가 조금 컨디션이 난조해요, 갑자기.
아, 집중력을 끝까지 발휘해줘야 됩니다.
음, 그렇죠.
네, 준결에서도 어려운 레인을 뚫고 지금 여덟 명의 선수가 진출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이미숙 선수 사 위로 당당하게 진출을 했는데요.
예, 예.
아, 이렇게 아쉽게 끝내기는 조금 서운한데요. <laughs> 네.
네, 그러게 말입니다. 조금 허무합니다, 지금. 약간.
네, 일단은, 어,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승패를 떠나서 원투 쪽으로 진입을 시켜서 일단 잡아봅니다.
워낙 어려운 스-, 아, 두 핀.
아,
음, 자, 진명갑 선수가 거의 사 강에 진출을 하는 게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미 뭐 결정이 된 거나 다름없고요. 자, 이거, 아, 그렇죠. 아홉 개의 핀. 자, 오히려 진명갑 선수는 그 이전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 두 번째 라운드, 이제 세 번째 라운드를 겹치면서 이 저 레인의 변화무쌍한 이 흐름을 그만큼 잘 읽었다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그만큼 기회가 많았고요. 새 게임이라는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투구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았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 어, 좋은 결과를 끝까지 만들어낸 좋은 또 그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오늘 개인전 최강전이었기 때문에 저는 좀 하이게임을 내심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음. <laughs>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네.
예.
마지막 투구죠.
예.
여덟 핀.
여덟 핀.
이백팔 점이죠.
이백팔 점이죠.
네.
자, 이백팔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진명갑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강 진출전 진명갑 선수와 이미숙 선수의 접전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이미숙 선수의 미스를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어, 리드를 이어간 진명갑 선수가 이백팔 대 백육십일로 이미숙 선수를 누르고 이제 사 강전에 진출하는 진명갑 선수입니다.